살아나는 교회를 해부하다. 톰 레이너. 비결 삼. 바른 지표 세우기. 숫자가 목표가 아닌 바른 측정을 위한 점수판을 만들다. 손자 조슈아를 축구 시합 장소로 데려다 준 적이 있다. 그때 녀석은 내게 한 가지 부탁을 했다. 골 득점을 세워달라는 것이었다. 아이들끼리의 축구 시합이라 점수판이 없었다. 그리고 점수를 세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손자는 그 규칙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사실 대부분의 부모들과 선수들은 그 규칙을 어겼던 것으로 보인다. 많은 사람이 몰래 점수를 셌다. 물론 손자는 이 할아버지의 경쟁적인 성격을 잘 알기 때문에 부탁하지 않아도 내가 점수를 셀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녀석은 스스로도 점수를 알기를 원했다. 그래서 점수를 세어서 알려달라고 간곡히 부탁했다. 점수를 세지 않으면 뭣하러 경기를 해요? 녀석은 팀 동료들에게 할아버지가 점수를 세서 나중에 알려줄 것이라고 말했다. 시합이 시작되고 십 분쯤 지나서 녀석이 사이드라인 밖에 있는 나를 보며 점수를 꼭 세라고 눈짓을 했다. 그렇다. 우리는 점수를 세고 숫자를 확인하는데 너무 집착할 때가 있다. 경쟁심이 너무 심해서 스포츠 본래 즐거움을 잃어버릴 수 있다. 교회에서도 숫자에 너무 집착해서 우리의 진정한 목적을 망각할 수 있다. 실제로 많은 교회가 숫자에 지나치게 집착하던 시절이 기억난다. 그때는 많은 사람이 수적 성장으로 교회의 가치를 매겼다. 그런 시대가 저물어가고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하지만 추가 너무 반대쪽으로 기울었다. 어떤 식으로든 숫자를 따지는 사람들이 눈총을 받는 시대가 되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오히려 교회에 해롭다. 숫자를 아예 세지 않은 것은 책임감이 없는 것이다. 자, 소생한 교회들에 대한 우리의 해부 결과 발견된 놀라운 사실을 공개하겠다. 소생한 교회들은 숫자를 센다. 그런 교회에는 점수판이 있으며 그중 많은 교회가 점수판을 확장했다. 분명히 짚고 넘어가자. 소생한 이 교회들의 리더들은 가만히 앉아있다가 갑자기 현실을 마주하고서 숫자를 세기로 결정한 것이 아니다. 그들은 교회 방식을 바꾸기로 의식적인 결정을 내렸다. 그들은 내부에서 외부로 초점을 이동하기로 의식적으로 결정했다. 그리고 나서 그런 변화가 효과적인지 판단하기 위해서 숫자를 세기 시작했다. 소생한 이 교회들의 놀라운 점은 무엇을 어떻게 세기로 결정했는지에 있다. 이 교회들 대부분은 최소한 두 가지 척도를 철저히 추적했다. 네다섯 개의 척도를 추적한 교회들도 있다. 소생한 교회들이 숫자를 센 영역들 중 가장 공통적인 영역들을 살펴보자.
출석교인 숫자는 오늘날 교회들에서 가장 흔한 척도가 되었다. 대부분의 교회들에서 출석교인 숫자는 주일 오전 예배 출석하는 모든 사람이다. 교회에는 오지만 주일 예배는 참석하지 않는 어린아이들이 포함한다. 이 아이들은 주일에 주일학교나 유아실에서 시간을 보낸다. 정확히 집계하면 각 사람을 한 번만 세어야 한다. 주일에 두 예배에 참석하는 찬양팀의 싱어는 한 번만 센다. 물론 무엇을 어떻게 셀지에 관해서 너무 기술적인 측면으로 들어갈 수 있다. 여기서 나의 목적은 방, 방법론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유용한 방법들을 소개하는 것이다. 소생한 교회와 점수에 관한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이 교회들은 어느 날 갑자기 출석 교인 숫자를 세기로 결정했고 그 뒤로 얼마 있지 않아 회복되었을까? 전혀 그렇지 않다. 다시 꿈을 꾸기 시작한 미국 남서부의 한 교회를 소개한다. 이 교회 리더들은 교회 문제가 있다는 점을 감지했다. 출석률과 열심이 서서히 줄어든 것이 눈에 들어왔다. 이에 리더들은 매주 예배 출석 숫자를 눈여겨보았지만 흐름을 찾아내지 못했다. 그들은 나와 내 컨설팅 그룹에 연락해왔다. 교회를 향한 그들의 사랑이 존경스러웠다. 컨설턴트에게 전화를 건 용기가 존경스러웠다. 그들은 잘못된 것을 알았지만 문제가 정확히 무엇인지 진단할 수 없었다. 그들의 시각은 데이터와 흐름에 대한 깊은 이해가 아닌 직관을 바탕으로 하고 있었다. 그래도 도움을 구했다. 나는 매우 기본적인 방법을 사용했다. 그것은 바로 숫자를 세는 것이었다. 먼저 그 교회 십 년간 평균적인 출석 교인 숫자에 대한 데이터를 압수했고, 입수했고 기본적인 수치를 그래프로 보여주었다. 하락세는 가파르지는 않았지만 십 년간에 걸친 흐름은 충격적이었다. 한 장로의 표현을 빌자면 숨이 턱 막히는 결과였다. 실제로 그들이 출석 교인 숫자의 흐름을 보았을 때 곳곳에서 헉이란 소리가 터져나왔다. 다행히 그 리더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거나 포기하지 않았다. 다만 나쁜 소식을 받아들이기까지 며칠이 걸렸을 뿐이다. 그 이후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그 리더들은 교회 사역에 관해 다시 꿈을 꾸기 시작했다. 그들은 주변 사회를 섬기는 사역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내부에서 외부로 초점을 바꾸기 위한 의식적인 노력을 하기 시작했다. 내 눈 앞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육 개월간의 컨설팅이 끝나기 전 그 교회가 옳은 방향으로 이동하기 시작한 것을 확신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 확신은 이후 이 년 동안 확인되었다. 그런데 그 교회는 어떻게 옳은 궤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었을까? 이전의 냉담과 문제로 돌아가지 않도록 어떤 지표들을 사용했을까? 그렇다. 그 교회는 출석 교인 숫자의 흐름을 계속해서 철저히 추적했다.
그 교회의 리더들은 교회가 외적인 초점을 새롭게 회복해 지역 사회가 그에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자료로서 출석 교인 숫자가 좋은 지표라고 판단했다. 그들이 하지 않은 것에도 주목할 필요성이 있다. 그들은 출석 교인 숫자를 늘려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다. 그들은 수적인 반등을 이루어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다. 대신 그들은 다시 꿈을 꾸고 지역 사회로 나아갔다. 단, 그들은 책임성을 위해 숫자를 세웠다. 출석 교인 숫자가 줄어든다면 지역 사회에 다가가기 위한 그들의 노력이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뜻이었다. 그런 경우에는 기도하면서 필요한 변화를 단행했다. 미묘한 차이가 눈에 들어오는가? 그들은 숫자 자체를 위해서 숫자를 세지 않았다. 그들은 자신들이 옳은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숫자를 셌다. 그들은 책임성을 위해 숫자를 세웠다. 우리는 소생한 교회들을 조사할 때마다 숫자를 진지하게 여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 교회들은 점수판의 중요성을 보았다. 출석 교인 숫자는 그 교회들이 집중적으로 관리한 점수였지만 그 교회들은 다른 점수들도 철저히 관리했다. 교회에서 주보나 게시판에 가장 흔히 게재하는 숫자는 출석 교인 숫자와 헌금 액수이다. 헌금 점수가 공개되면 어떤 교회에서는 사람들이 부담감을 갖고 어떤 교회에서는 사람들이 신경도 쓰지 않는다. 어떤 교회들은 헌금 액수를 공개하지 않는다. 이는 이해할 만하다. 예산을 주기적으로 공개하는 교회 목사들에게서 들어보면 숫자가 조금만 줄어들어도 교인들이 동요한다고 한다. 모든 교회가 모든 교인에게 숫자를 공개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재정 상태를 늘 점검하는 일은 극도로 중요하다. 헌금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교회는 재정적으로 취약해질 위험이 크다. 재정 책임성을 갖추려면 수익과 지출을 늘 점검해야 한다. 나아가 헌금은 다른 영역들을 보여주는 주요 지표가 될 수 있다. 헌금을 그만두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교회 봉사, 심지어 교회 출석을 그만두는 교인이 많다. 영적으로 흔들릴 때는 특히 그렇게 되기 쉽다. 교인들이 교회 재정을 잘 관리하도록 권장하기 위한 방법이 많지만 우리는 다음 세 가지 방식이 헌금 액수를 늘리는데 매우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확인했다. 첫째, 처음 헌금을 한 사람에게 감사를 표시하기 위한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갖추라. 노스, 노스캐롤라이나주의 한 교회는 처음 헌금을 한 사람에게 감사의 편지와 성경적인 재정 관리에 관한 책을 선물하면서 헌금 액수가 크게 늘어났다.
그 교회에 따르면 처음 헌금을 한 사람에게 그렇게 했더니 그들이 주기적으로 헌금을 하고 헌금 액수도 계속해서 증가했다고 한다. 둘째, 헌금을 사역과 연결시켜라. 테네시주의 한 교회는 헌금 시간에 교인들에게 헌금을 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준다. 거의 모든 헌금 시간에 사역을 소개하면서 이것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에 헌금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라고 말한다. 이런 연결점은 X세대, 밀레니얼 세대, Z세대와 같은 젊은 세대에게 특히 중요하다. 셋째, 헌금을 많이 내는 교인들에게 감사를 표시하라. 최근 한 목사의 접근법에 관해서 들었다. 그는 교인들의 구체적인 헌금 액수를 알지 못하지만 교회 재정 담당자에게서 가장 많은 헌금을 내는 스물다섯 명의 명단을 받는다. 그는 그들에게 점심 식사나 커피를 대접하며 감사를 표시한다. 그는 그들에게 정확한 헌금 액수는 알지 못하지만 그들이 많은 액수를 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해준다. 그가 팔 개월간 스물다섯 명 모두를 만나 감사를 표시한 뒤 그들의 헌금 액수는 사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고 교회 전체 헌금 액수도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했다. 비영리 단체 기부하는 사람들을 인정하는 시간도 주기적으로 갖는다. 많은 헌금을 하면서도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아 내심 서운하게 여기는 교인들이 더러 있을 수 있다. 소생한 열 개 교회 중 일곱 개 교회는 소그룹 참여자 숫자를 늘 점검했다. 그것은 옳은 궤도를 유지하기 위한 프로세스의 일부였다. 제임스는 위스콘신주에서 소생한 교회를 이끌고 있는 목사이다. 쇠퇴해가는 교회가 대개 그렇듯 이 교회는 오랫동안 점진적인 쇠퇴를 겪다가 지난 몇 년 사이에 급격한 하락세로 돌아섰다. 그는 십이 년간 그 교회에서 사역했는데 그가 부임하기 전에도 점진적인 쇠퇴는 진행되었지만 그가 온 후로도 하락세는 멈추지 않았다. 제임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제가 부임했을 때 우리 교회 출석 교인 수는 고점이었던 이백육십 명에게 이백육십 명에서 이백십 명으로 떨어진 상태였어요. 이후 칠 년간 점진적으로 쇠퇴했지요. 결국 출석 교인 숫자는 백육십 명으로 줄었답니다. 그러다 가을에 어느 주일 아침에 정신을 차려보니 백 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가을은 출석률이 좋게 나오는 계절이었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교회는 회복을 위한 노력을 시작했다. 그 교회는 지상 대명령에 대한 순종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 교회가 점수판을 만들었을까? 제임스는 점수판이란 용어에 익숙하지 않았지만 두 가지 척도를 철저히 추적하면서 옳은 궤도를 유지하려고 애썼다고 말했다. 그 척도는 예배 출석 교인 숫자와 소그룹 참, 참석자 숫자였다.
그 교회가 회복을 위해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시작한 똑똑한 행동 중 하나는 가장 많은 열매가 맺히는 곳을 찾는 것이었다. 그 결과 쇠퇴기에도 교회를 지킨 사람들은 대부분 소그룹 활동에 참여했다는 사실이 눈에 들어왔다. 제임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삼분의 이는 예배에만 출석하는 교인들이었어요. 끝까지 남는 교인들은 소그룹 활동에 참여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우리 교회의 구심점이었습니다. 그 교회는 소그룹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헌금을 일관되게 드리는 사람들이라는 점도 발견했다. 또한 사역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십중 팔구 소그룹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었다. 쇠퇴기에 사람들을 붙잡는데 소그룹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발견했습니다. 소그룹이 우리 교회의 회복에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제임스는 힘을 주어 그렇게 말했다. 이 교회는 두 번째 점수판을 유지했다. 소그룹이 교회 건강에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그 교회는 소그룹들의 주간 출석률을 늘 점검했다. 소그룹 출석 숫자를 점검한 것이 회복의 열쇠까지는 아니었지만 중요한 요인이었다. 그 교회의 하락세는 멈추었다. 급격한 성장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성장세가 꾸준히 나타나고 있다. 그 교회 목사의 핵심 리더들은 소그룹의 동향을 계속해서 면밀히 관찰하고 있다. 그들은 소그룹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다. 답이 빤한 질문을 해보겠다. 교회가 지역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가? 물론 중요하다. 이번에는 다른 질문이다. 당신의 교회는 새로 새신자의 숫자를 철저히 추적하는가? 작년에 당신의 교회를 통해 얼마나 많은 사람이 회심했는지 아는가? 오 년 전에는 어떠했는가? 우리가 조사한 소생한 교회들의 절반 이상이 변화를 단행했다. 그것은 회심자의 숫자를 점수판에 포함시킨 것이었다. 회심, 세례, 신앙 고백 등 교회마다 다른 표현을 사용한다. 어떻게 부르든지 교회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나아가 그 교회에 출석한 사람들의 숫자를 추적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 솔직히 자신의 교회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했는지 모르는 교회 리더들이 대부분이다. 사람들에게 예수에 관해서 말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가? 예수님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고 믿는가? 그렇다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있는지 알아야 하지 않을까? 이번에도 분명히 짚고 넘어가자. 우리가 숫자를 세는 것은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숫자 자체를 위해서 숫자를 세어서는 곤란하다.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확인하기 위해 숫자를 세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책임을 위해 숫자를 세워야 한다. 순종을 위해서 숫자를 세워야 한다. 점수판이 꼭 매일 관리해야 하는 공식적인 도구일 필요는 없다. 많은 교회에서는 이것을 아예 도구로 사용하고 있지도 않다. 이것은 단지 우리의 우선순위를 늘 점검하는 차원의 개념이다. 이것은 단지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중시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소생한 교회들을 해부한 결과 이런 사실을 발견했다. 그 교회들 중 절반 이상이 현재는 회심자의 숫자를 추적하고 있다. 그런데 회복을 위한 노력을 시작하기 전에도 그렇게 해온 교회는 거의 없었다. 이 방법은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이다. 소생한 교회들의 절반 이상이 출석 교인 숫자, 소그룹 참석 숫자, 회심자의 숫자를 추적했지만 교인들의 사역 참여를 추적한 교회는 삼분의 일이 채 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나는 이 열 개 교회 중 세 개 교회에서 어떤 식으로든 교인들의 사역 참여를 추적했다는 사실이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사역 점수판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 우리가 이 질문을 해야 한다는 사실은 이 중요한 척도를 추적하는 교회가 적은 이유를 설명해 준다. 출석 교인 숫자, 회심자 숫자, 소그룹 참여는 측정하기가 쉽지만 사역 참여는 측정하기가 까다롭다. 제니는 소생한 한 교회 행정 책임자로 섬기고 있다. 그녀는 교회 사역 참여를 측정하는 일을 맡고서 최대한 단순한 방식을 사용하기로 했다. 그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저는 분기에 약 두 시간씩 이 척도를 측정하고 기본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교회 내 모든 사역의 참여자 명단을 입수하되 한 사람이 하나 이상의 사역에 참여해도 한 번만 셉니다. 그럼 다음 모든 숫자를 합칩니다. 이게 다입니다. 간단하죠. 제니는 일 년에 네 번 하나의 숫자를 교회의 다른 리더들에게 전달한다. 그녀는 그렇게 하면 리더들이 교인들의 사역 참여를 더 열심히 독려하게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 년 전에 이 숫자를 세기 시작한 뒤로 이 숫자가 감소한 분기는 딱 한 번뿐이에요. 리더들은 이 숫자를 들으면 얼마나 더 열심히 내는지 몰라요. 그만큼 책임감이 들거든요. 정말 효과적이에요. 사실 소생한 교회들을 해부하면서 이런 점수판의 부활을 보게 될 줄을 예상치 못했다. 하지만 생각할수록 말이 된다. 이 교회들은 방식을 전과 달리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래서 이런 점수판을 통해 현재 자신들의 상태를 확인해야 했다. 주로 단순하고 비공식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도구는 책임을 위한 도구라고 말할 수 있다. 소생한 교회들의 리더들은 이런 도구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도구를 절제 있게 사용하고 있다. 실제로 이런 점수에 대한 교회 리더들의 반응에서 희망을 볼 수 있었다. 출석 교인 숫자가 계속해서 줄어들면 그들은 스스로에게 까다로운 질문들을 던졌다. 소그룹 참여 숫자가 줄어들면 그들은 소그룹 활동을 더 강조했다. 회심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들은 전도에 박차를 가했다. 사역 참여가 늘어나지 않으면 그들은 사역 참여를 권장하기 위해 노력했다. 이 부분에서 놀라웠던 사실은 그들이 중요한 것을 측정할 뿐 아니라 서너 가지 척도로 점수판을 확장했다는 것이다. 이 확장된 점수판이란 주제를 탐구하다가 이것이 무슨 상황인지를 깨닫게 되었다. 소생한 교회들의 리더들은 자신들이 진정으로 제자들을 키워내고 있는지 판단하고자 노력했던 것이다. 제자들은 예배를 위해 모인다. 제자들은 소그룹으로, 소그룹으로 모인다. 제자들은 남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제자들은 사역에 참여한다. 이 점을 깨닫고서 큰 소망을 얻었다. 소생한 교회들은 숫자를 목표로 삼고 있지 않다. 그 교회들은 제자들을 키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 바로 이것이 중요하다는 말로 이 해부를 마무리하고 싶다.